이거 넘버 나인인가요?
응, 구 번.
구 번.
아이, 두 번.
야, 이것도 핑크빛이네.
이거 없어요, 이것도 이제 구 번.
와.
이거 국거리 좀 찍어봐라. 이 국거리가 이리, 이리 좋다, 이거 국거리.
야, 여기서 나온 국거리입니다.
국거리.
국거리인데도 이렇게 좋습니다. 와, 이거 가져가시는 분들은 진짜 어, 치마싸 양지.
신마사장지요.
야, 진짜 좋네요.
어, 이거 비교해야 되겠네. 자,
어. 와, 마블링이 진짜, 와, 어.
이거 같은 초야, 같은 초.
아, 이게 같은 거예요? 어.
오케이.
야, 이거 다 주십시오.
네.
와, 이렇게 좋은 건 다 가져가야지.
오케이.
어, 이거 찍어야 되겠네.
아니, 왜 근데 이렇게 핑크빛이 나는 거예요? 원래 보통 빨갛잖아요.
소가 좋아서 그래.
틀리더라.
소가 좋아서?
음. 특별히 전피들은 선별해서 주는 게야.
어.
저한테 좋은 거 빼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육사시미 생각나면, 예, 육사시미 생각나면 많이 이용해 주세요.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선전 많이 해주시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